순서는 인공심장의 정의와 종류에 대해 알아보고 인공심장 수술은 어떻게 하는지, 수술, 수술 후 안전관리에 대해 설명한 후 인공심장의 미래 동향 순으로 발표하겠습니다. 먼저 인공심장이란 무엇일까요? 우리의 심장은 평생 삼십억 회의 맥박을 치고 이억 리터의 혈액을 몸 전체에 공급하는 아주 중요한 펌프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심장의 펌프 작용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우심실에서 혈액을 폐로 보내는 작용이며 나머지는 좌심실에서 혈액을 대동맥을 거쳐 체내로 보내는 작용입니다. 이 두 가지 펌프 작용은 압력이 집중되지 않도록 완전히 균형이 유지되어야만 합니다. 게다가 절대로 고장은 허용되지 않습니다. 이처럼 힘겹고 정교한 일을 장기간에 걸쳐 끊임없이 하고 있는 것이 심장인데요. 현대인에게는 불규칙한 생활이 강요되고 도처에 스트레스의 원인이 도사리고 있어 갈수록 심장질환 환자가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러한 심장이 약물이나 기타 다른 치료를 함에 있어서도 제 기능을 하지 못하는 경우 심장 이식 수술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심장 질환을 가진 환자에 비해 공여되는 심장의 수가 절대적으로 부족한 실정입니다. 심부전 등 말기 심장병에 대한 가장 유력한 치료 방법인 심장 이식 수술은 공여 심장의 부족이라는 한계를 가지고 있으며 이에 대한 대안으로 인공심장의 적용이 시작되었습니다. 다음은 인공심장을 분류 방식에 따라 나누어 정리하였습니다. 인공심장은 먼저 기능적으로 분리하여 크게 완전 인공심장과 심실보조장치 그리고 아이에이비피로 세 가지 타입으로 나뉩니다. 먼저 완전 인공심장이란 자연심장의 좌우 심방과 대동맥 및 폐동맥과 연결 부위를 잘라내고 그 자리에 부착되어 자연심장의 기능을 완전히 대체하는 것이 기본 원리입니다. 말 그대로 환자의 심장을 제거하고 그 자리에 인공심장을 삽입하는 방식인데요. 하지만 이런 완전 인공심장의 이식은 뒤에 설명할 좌심실 보조장치의 도입으로 인해 현재는 드물게 적용됩니다. 다음 인공심장의 두 번째 타입은 심실보조장치입니다. 심실보조장치는 환자의 심장을 그대로 두고 부분적으로 손상된 자연심장의 기능을 보조해주기 위해 추가로 기기를 부착하는 방식이며 좌심실과 우심실 중 선택하여 부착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좌심실에 부착하면 좌심실 보조장치라고 부르고 우심실에 부착하면 우심실 보조장치라고 부릅니다. 일반적으로는 엘바드라고 부르는 좌심실 보조장치를 주로 사용합니다.
이 장치의 기본 원리는 심실의 벽에 구멍을 뚫어 관을 하나 연결시킨 후 이 관들에 혈액 펌프를 연결하여 심실의 혈액 박출 작업을 보조해주는 것입니다. 이는 혈액의 박출 시에 대동맥에 연결된 관에 부착된 판막이 열려 혈액을 공급해주고, 이완 시에는 심실에 연결된 관에 부착되어, 부착되어 있는 판막이 열리므로 혈액이 유입되는, 유입되는 원리로 작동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이에이비피가 있는데, 아이에이비피는 대퇴동맥이나 말초동맥으로부터 풍선을 부착한 관을 좌쇄골 하동맥 바로 아래까지 삽입하여 풍선의 수축과 확장을 심장의 박동주기에 맞추어 구동장치를 동작시키게 합니다. 이는 심장의 확장기에 풍선이 확장되고 수축기는, 아, 수축기 직전에 풍선이 급속히 수축되어 좌심실 압을 저하시키는 역할을 맡습니다. 아이에이비피의 심기능 보조 메커니즘은 심장의 일을 풍선의 수축과 확장에 의해 감소시키고 심장의 산소 소비량을 감소시키며 관상동맥 혈류량을 증가시킨다는 것입니다. 다음은 보편적으로 가장 많이 쓰이는 엘바드, 좌심실 보조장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좌심실 보조장치는 천구백구십 년대에 처음 미국 식약청 허가가 나온 이후로 계속 발전을 하고 있는 상황으로 현재는 삼 세대 모델까지 개발되어 출시되었습니다. 최초로 개발된 일 세대 기기는 박동형으로 크기도 크고 소음 발생과 잦은 기계적 문제가 있었던 반면에 이 세대 장비는 이 세대인 만큼 축형 펌프로 되어 있어 크기도 많이 작아지고 소음도 거의 없으며 기계적 문제도 많이 사라졌습니다. 이 세대 기기는 좌심실에서 혈액을 뽑아내서 다시 대동맥으로 보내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고, 보시는 바와 같이 전깃줄이 몸 밖으로 나와서 밖에 컨트롤러 및 두 개의 배터리와 연결되어 있고 이것들을 항상 소지해야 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이에 이 세대 기기는 이천십오 년까지 이만 개 이상의 수술에 보편적으로 사용되어 신뢰성이 아주 높습니다. 다음 삼 세대 기기는 원심성 펌프로 이 세대 장비와 비슷한 생존율을 보이는 기기이지만 더 소형화됐고 수술이 비교적 쉬운 장점이 있어서 현재는 이 삼 세대 기기가 점차 더 많이 인공심장 수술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삼 세대 인공심장을 삽입하는 과정은 먼저 좌심실에 기계를 부착할 수 있는 링을 삽입을 하고 좌심실 보조장치가 삽입됩니다. 이 좌심실 보조장치가 좌심실에서 혈액을 뽑아내서 대동맥으로 힘차게 보내주게 됩니다. 그럼으로써 심부전에 의해 심장의 저, 저하된 펌프 기능을 보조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 좌심실 보조장치는 보시는 바와 같이 전기줄이 몸 밖으로 나오게 되며 밖에 두 개의 배터리와 연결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구동 방법에 따른 분류를 살펴보겠습니다. 구동 방법에 따라 분류를 하면 두 가지로 나뉩니다. 바로 공기 압축식과 전기 기계식입니다. 먼저 공기 압축식은 다이아프램이라고 부르는 얇은 막을 압축 공기로 밀어줌으로써 혈액을 공급해주는데, 여기서 압축 공기는 구동 시스템에 의하여 공급되며 공기 커넥터는 보조장치에 구동장치를 연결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방식은 공기에 의하여 조절되기 때문에 구동장치가 크고 항상 몸 밖에 나와 있어야 하므로 환자의 움직임에 제약을 받습니다. 게다가 세균 감염 등의 문제도 고려해 봐야 합니다. 공기 압축식 중에서는 일본의 국립순안병원에서 연구 개발하여 도요보라는 회사에서 상품화한 것이 있는데요. 혈액을 짜는 부분은 다이아프램 방식이며 긴 관을 통해 대동맥과 좌심실에 연결되어 좌심실의 기능을 보조해주는 장치입니다. 공기 압축식 바드의 구동장치 하단부에는 공기 압축식 펌프가 있고 상단부에는 이 압축 펌프를 제어하는 제어부, 그리고 푸시 버튼에 의하여 여러가지 변수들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전기 기계식입니다. 전기적 에너지를 기계적 운동으로 바꾸어주는 장치로 예를 들면 모터나 전자석 등을 이용하여 혈액을 박출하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전기기계식 바드로는 가장 발전된 노바코사의 시스템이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전자석을 이용하여 탄성을 지닌 강철판을 끌거나 밀면서 혈액을 박출하는 원리로 전자석에 감긴 코일에 전류를 흘려주면 전자석에 자력이 생기고 이 힘에 의해 두 개의 철판이 벌어집니다. 이때 혈액이 판막을 통해 유입되며 코일의 전류를 끊으면 탄성에 의해 철판이 다시 원위치로 복원되면서 혈액 주머니를 밀게 되어 혈액을 박출하는 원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편 디씨 모터를 사용해서 바드 시스템을 구성한 연구그룹도 많은데 미국의 펜실베니아 주립대학, 일본의 북해도 대학팀들이 있습니다. 두 곳은 모두 고성능 모터인 brushless 디씨 모터를 사용 개발하고 있으며 현재는 동물 실험까지만 하고 있는 단계라고 합니다. 다음 순서는 인공심장의 개발의 역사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천구백오십칠 년 미국에서 처음으로 체내에 장착하는 방식의 인공심장 수술이 실시되었는데, 당시 클리블랜드 클리닉 연구소의 윌리엄 콜트 박사가 인공심장을 체내에 장착한 개를 한 시간 반 동안 생존시키는데 성공하였습니다. 그 후 갖가지 형태의 인공심장으로 실험이 되풀이되었는데 개를 겨우 하루 생존시키는 데에 그로부터 오 년의 세월이 소요되었다고 합니다.
천구백칠십 년에 들어서자 인공심장 수술을 한 동물의 생존기간은 꾸준히 늘어나 천구백칠십삼 년에는 미국 유타대학의 로버트 저비크 박사가 개발한 인공심장으로 송아지를 이백구십칠 일 동안 생존시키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송아지의 인공심장 장착 성공에 자신을 얻은 연구진은 천구백팔십이 년 십이월 일 일 마침내 유타대학에서 인체에 대한 인공심장 영구 장착 수술을 단행하게 되었습니다. 수술에 사용된 자빅 칠형 인공심장은 자빅 박사가 개발한 것으로 심장의 좌우 심실에 상당하는 두 인공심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진짜 심장에서 좌우의 심실만은 적, 심실만은 적출하고 대신 인공심실을 심방 및 대동맥과 폐동맥에 연결하는 방식입니다. 그로부터 십이 년 뒤인 천구백구십사 년 처음으로 미국 식약청으로부터 사용 승인된 좌심실 보조장치가 나오게 되어 점차 인공심장 시장이 발전하기 시작하였고, 우리나라는 인공심장 연구에 늦게 뛰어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천 년대 좌심실 보조장치를 상품화하는 데 성공함으로써 선진국으로부터 기술력을 인정, 인정받았고, 국내에서는 이천십삼 년 이월 삼성서울병원에서 이 세대 엘바드로 칠십오 세 환자에게 첫 이식수술을 성공하였습니다. 이 이 세대 엘바드는 이천팔 년, 이천팔 년 미국 식약청의 승인 이후 연간 천 건 이상씩 수술이 진행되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이천십구 년 팔월에는 삼성서울병원에서 삼 세대 인공심장을 이식받은 환자가 유지기간 천 일을 돌파하고 이 세대 인공심장 이식수술을 받은 칠십오 세 환자가 칠 년 동안 유지하는 등 우리나라에도 아주 발전된 인공심장 기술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일칠학번 김민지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누구에게 인공심장이 필요하고 어떤 경우에 인공심장 수술을 받을 수 있는 것인지 알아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인공심장 수술의 대상자는 심실 기능이 저하되어 정상적인 생활이 불가능하지만 당장은 심장 이식을 받기 어려운 만성 심부전 환자분들입니다. 물론 심장 이식을 받는 것이 가능하다면 인공심장보다는 심장 이식이 좋습니다. 하지만 심장 이식의 대기 기간이 너무 긴 경우 심장 이식에 대한 부적응증이 예상돼서 이식 대기자에서 제외되는 경우에는 인공심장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칠십 세 이상의 고령 환자, 체격이 너무 크거나 작은 환자, 현재 공여자 심장을 기다릴 수 없는 정도로 상황이 급박한 경우 등이 이 그에 해당합니다. 그렇다면 심장 이식을 받기 어려운 경우 누구나 원하면 인공심장 수술을 다 받을 수 있는 것일까요? 반드시 그렇지는 않습니다. 심장 이식처럼 공여자를 기다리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정밀 검사를 통해 적절한 시기가 결정되면 인공심장 수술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수술 과정을 견딜 수는 있는지 또 다른 여러 장기 기능의 문제는 없는지 정밀 검사를 통해 고려해야 됩니다. 또한 수술 후 관리를 할 수 있는 환자 및 가족들의 지지 정도가 매우 중요합니다. 세 번째 궁금증, 인공심장 수술을 한번 받으면 언제까지 쓸 수 있을까요? 인공심장은 의학적 관점에서 크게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심장 이식으로 가는 중간 단계입니다. 즉, 당장 이식이 시급한 상황이지만 심장 이식이 어려운 경우에 인공심장 수술을 먼저 진행을 하고 추후에 심장이식 대기 순서가 돌아오면 인공심장을 제거하고 심장이식을 진행합니다. 두 번째 경우는 심장이식이 어려울 때 최종 수술로 선택하는 경우입니다. 고령이라거나 심장이식 자체가 거의 불가능해서 이식을 받을 수 없는 환자에게는 인공심장으로 남은 여생을 지내는 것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인공심장 수술 성공률에 관한 내용입니다. 인공심장 수술 직후에는 심부전, 출혈, 뇌혈관 질환, 감염증 등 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큰 합병증만 없다면 수술 후 잘 치료를 받고 퇴원할 확률, 즉 조기 성공률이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로 매우 높습니다. 또한 퇴원 후에는 장출혈, 뇌혈관 질환, 감염, 혈전, 용혈 등의 합병증 발생 가능성이 있지만 이런 합병증 없이 또는 합병증이 발생했더라도 잘 치료를 받게 되면 이 년 후에 생존율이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로 열 명 중 일곱 명 내지 여덟 명의 환자들이 수술 후에 건강하게 잘 지낸다고 합니다. 이러한 수치를 생각보다 많이 높지 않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인공심장 대상 환자들이 최선의 약물 치료에도 불구하고 인공심장 수술을 받지 못할 경우 이 년 이내에 구십구 퍼센트 사망하는 것을 고려하면 굉장한 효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궁금증, 인공심장 수술 후에는 어떤 관리가 필요할까요? 인공심장 수술 후 관리에 있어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바로 배터리 관리입니다. 인공심장은 배터리로 작동하기 때문에 항상 배터리가 부족하지 않도록 신경 써야 합니다. 또한 전기장치이기 때문에 정전기에 노출되는 것 역시 피해야 합니다. 다음으로는 수술 후 엠알아이 검사가 불가능하다는 점, 또한 전기장비이기 때문에 물에 대해서 굉장히 주의해야 합니다. 그래서 수영이나 목욕 등을 할 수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인공심장 수술 후에는 그동안 심부전에 의해 약해진 신체 기능을 회복하기 위해 수술 후 반드시 꾸준한 심장 재활 치료를 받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인공심장을 개발하고 계속해서 상용화되기 위해서는 많은 연구와 노력들이 행해지고 있습니다. 여섯 가지의 연구 내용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혈액펌프입니다. 혈액펌프는 체순환과 폐순환을 위한 두 개의 혈액주머니로 좌우로 움직이는 이동작용기, 그리고 좌우 심방의 압력 평형을 조절하기 위한 가변 체적 공간과 가변 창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가변 체적 공간 및 가변 창은 다른 인공심장 연구팀의 체적 보상기의 문제점인 전체 내장 부분의 복잡성과 수술의 난이도를 감소시키는 것으로 체적 보상기를 혈액펌프 내에서 일체화함으로써 그 단점들을 극복하였습니다. 또한 좌우 심실은 각각 고분자 재료인 폴리우레탄으로 제작된 혈액주머니로서 혈액과 접촉되는 부분은 모두 부드럽고 흠이 없도록 제작하였습니다. 두 번째는 생체 적합성 개선입니다. 인공심장은 생체 내에서 혈액 및 조직과 직접적으로 장기간 접촉하게 되므로 혈전 형성이 최소화되도록 해야 할 뿐 아니라 염증 반응과 감염으로부터 효율적으로 대처할 수 있도록 생체 재료의 표면 처리법의 개발이 필수적입니다. 세 번째는 제어 알고리즘 개발입니다. 인공심장에서의 심박출량의 제어는 인공심장이 생체순환계의 상태 변화에 따라 요구되는 혈액량을 자연심장에서의 조절 기능과 최대한으로 동일하게 조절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자연심장의 조절 기전으로는 세 가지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첫째는 호르몬 조절 방식, 둘째는 신경에 의한 조절 방식, 셋째는 심장 내의 조절 방식입니다. 이와 같이 자연심장에서의 심박출량의 조절과 유사한 조절 방식을 인공심장에 도입하기 위해서는 순환계의 혈액 요구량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알고 있어야 합니다. 연구에서는 여러 가지 제어 방식을 채택하여 심박출량의 제어에 적용하여 프랭크 스탈링 기전에 가까운 제어 방식을 사용하였습니다. 네 번째는 내부 이식형 제어기입니다. 완전 이식형 인공심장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제어장치가 체내에 이식이 될 수 있도록 소형화되어야 할 뿐 아니라 생체 내의 특별한 환경하에서도 장시간의 동작을 보장할 수 있는 시스템이어야 합니다. 이러한 내부 제어 시스템은 인공심장 내에 브러쉬 없는 직류 전동기를 제어하여 순환계의 생리학적 요구에 대해 충분한 심박출량을 제공하여 인공심장이 자연심장과 동일한 기능을 할 수 있도록 제어하기 위한 장치입니다. 심박출량 제어는 충실한 전동기 제어에 그 기반을 두고 있으므로 전동기의 구조와 특성에 따라 제어 시스템의 구성이 달라집니다. 생체 이식형, 신뢰성과 안정성, 내구성 및 강인성 등과 같은 성능 요건들을 적절히 만족하면서 소형인 시스템을 개발하고 이를 수행하기 위해서 기존의 제어기 문제점을 분석하고 해결하였습니다. 첫째는 실제 이식이 가능한 크기로 소형화하였으며 이식 부위의 생체 특성에 맞는 모양으로 설계하였습니다.
둘째, 혈액 펌프 구동 시 모터 구동 회로에서 발생하는 열을 최소화하고 효과적으로 분산시킴으로써 이식 후 제어기와 접촉하는 생체의 파괴를 막도록 하였습니다. 셋째, 기존의 제어기에서 발생되거나 결점이 있는 부분들에 대해 수정을 했으며 하드웨어의 결함을 줄임으로써 제어기의 안정성을 키울 수 있었습니다. 다섯 번째는 무선에너지 전달 및 무선정보 전달장치 개발입니다. 무선에너지 전달장치는 인체에 삽입된 인공심장의 피부를 관통하는 전선을 사용하지 않고 피부의 안쪽과 바깥쪽에 위치한 두 코일 사이의 전자기 유도 현상을 이용하여 에너지를 공급합니다. 여섯 번째, 체내외 축전지 시스템 및 외부 감시 시스템입니다. 리튬이온 축전지를 이용하여 체내외 배터리 시스템을 구현하였습니다. 배터리 관리는 디지털 프로세서로 제어하는 시스템을 구현하였으며 인공심장의 용도로 충분히 성능을 보일 수 있음을 실험을 통해서 확인하였습니다. 외부 감시 시스템은 무선 전파를 이용하는 방안과 휴대형 소형 컴퓨터를 이용하는 방안이 시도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연구로 인공심장을 적극 활용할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이 가해지고 있습니다. 인공심장은 연평균 구 퍼센트 이상 꾸준히 성장할 것으로 예측되며 의료기기 산업의 미래 성장 동력으로서 다양한 기술이 융합된 미래지향적인 고부가 가치 산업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인공심장 시장이 빠르게 성장하는 이유는 심장질환 사망률의 증가와 관련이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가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이천 년과 이천십일 년 전 세계 사망원인 일 위는 심장질환입니다. 심장질환의 증가로 인해 심장이식 대기자 수는 국내외적으로 급격히 추가, 증가하는 추세이며 공급과 수요의 불균형이 심화되고 있기 때문에 해외 선진국들은 이미 수십 년 전부터 시장 선점을 위해 정부와 민간이 공동으로 인공심장 제품 개발을 수행하고 인공심장 관련 임상시험 규정을 정립하고 있습니다. 인공심장 수술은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잘 모르는 사람들이 많지만 현재는 우리 주위에서 이뤄지는 수술이며 이미 일 년에 수천 명의 환자들이 전 세계적으로 수술을 받고 있습니다. 물론 인공심장은 전기줄과 배터리를 항상 착용해야 된다는 단점도 있고 아직은 국내에서 건강보험 혜택을 받을 수 없기에 비용이 많이 든다는 한계도 있습니다. 하지만 심장이식을 기다리는 것 말고는 아무런 대안도 없는 환자분들에게 절망의 끝에서 새로운 희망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로써 인공심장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